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희소식, 금방 따끈따끈하게 떴는데요. 자, 일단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2주년을 맞이하여서 이제 쿠폰 6종을 뿌려주는데요. 일단은 오딘의 무기, 방어구, 장신구 복구 쿠폰, 그리고 아바타 탈거 무기 영상 쿠폰을 포함하여 특별한 선물이 가득한 이벤트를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무기 방어구 장신구의 복구 대상 기간과 아바타 탈거 무기 영상의 합성 이력 기간을 미리 안내를 해드리니 2주년 맞이 6월 28일 업데이트 후 지급되는 오딘의 복구 쿠폰과 오딘의 쿠폰을 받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써 있네요. 야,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미리 합성 이력 기간을 알려준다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아이템을 뭐 질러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그 기간 안에 전설 이력이나 뭐 혹은 신화 이력을 만들어 가지고 또 제 합성권으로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자, 지금 보자면은 6월 28일 수요일날 업데이트 완료 후 진행 예정인 이벤트를 통해 획득할 수가 있고요. 복구 쿠폰으로 아래 복구 대상 기간에 강화 중 실패하여 파괴된 희귀부터 신화 등급의 장비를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복구 시는 당연히 귀속으로 장비가 변경이 돼요. 팔 수 없어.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복구 대상 기간입니다. 작년 12월 16일 금요일부터 그리고 6월 15일까지면은 언제까지입니까? 어제까지네. 어제까지 장비를 날린 이력이 있다면은 복구를 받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복구 대상 기간 내에 무기 방어구 장신구 강화 뭐 실패 기록이 없거나 뭐 딱히 뭐 복구 받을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제작을 통해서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는데요. 야, 이번에는 야, 도안을 준다. 도안. 그동안에는 뭐 그냥 뽑기권들 뭐 11회짜리 뽑기권 이런 거 줬었었는데 확실히 2주년이라고 조금 쏜 것 같네요. 자, 무기 복구 쿠폰은 안드바리 무기 도안, 그리고 방어구 복구 쿠폰은 방어구 도안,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경우는 장신구 도안 완제를 한 개씩 줍니다. 이렇게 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마땅히 복구할 게 없으시면은 도안을 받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아이템으로 제작을 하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무기는 이제 10살을 복구 받을 거고, 방어구랑 장신구 내가 복구 받을 게 있나 모르겠다. 봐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마땅히 없으면 그냥 도안을 받는 게 뭐 나을 것 같고. 자, 오딘의 무기 방어구 장신구 복구 쿠폰 관련 유의사항으로는 만료되어 삭제된 이후에는 복구 및 사용이 불가하고, 그리고 장비가 복구가 되면은 해당 쿠폰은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오딘 쿠폰을 사용하여 장비 복구 시 기존의 세공 정보는 복귀되지 않으니까 세공석이 아마 어마어마하게 떡상할 거야. 그러니까 미리 조금 세공석을 구매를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딘의 복구 쿠폰 사용 시 복구되는 아이템은 귀속 아이템으로 이제 변경이 되고, 유일 등급 장신구는 장신구 복구 쿠폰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복구 쿠폰을 사용해서 이미 복구된 장비는 강화 실패 기록에 포함되지 않으며 그리고 복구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전에 예를 들어서 열사풍 무기를 질렀다가 한번 복구를 받았어요. 그걸 다시 또 질러서 날리지 않는 이상은 다시 복구를 못 받아. 이 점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딘의 아바타 탈것 쿠폰 같은 경우는 이제 합성 이력 기간에 시도했던 영웅에서 신화 등급의 아바타 탈것 합성을 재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아바타 합성 이력 기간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16일부터 6월 30일이면은 그래도 여유가 있네요. 앞으로 한 2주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 그 안에 패키지를 오지게 팔아먹겠다는 이제 그런 느낌입니다. 아바타랑 탈 거, 그리고 무기 영상 뭐 이런 거 패키지 이제 오지게 팔아먹겠지. 빨리 뽑기 해가지고 이력 만들어라. 이제 그런 느낌이고, 탈 것 같은 경우는 2월 16일부터 똑같이 6월 30일까지. 이거는 한 달이 더 짧네요. 그리고 합성 이력 기간 내에 희귀 등급 이상 아바타나 탈것 합성 기록이 없을 경우에는 이제 영웅 아바타 소환권 그리고 탈것 소환권으로 이제 확정적으로 제작이 가능해가지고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뭐 어린이 분들, 뭐 뉴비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로 영웅 아바타나 탈것을 받고 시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딘의 무기영상 쿠폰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웅에서 신화 등급까지 재합성을 할 수가 있고, 이거는 1월 1일부터 7월 15일까지? 야, 거의 한 달, 뭐야, 거의 한 달 주는데? 오호라, 이거 기한이 생각 좀 널널해가지고 전설 도전 이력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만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거 기간 굉장히 널널한데? 무기 같은 경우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없으면은 영웅 무기 영상 소환권 한 개를 확정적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야, 지금 2주년을 맞이해가지고 물론 쿠폰을 줄 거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뭐 재합성권 3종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고, 그리고 복구 쿠폰 같은 경우도 한 뭐 무기 정도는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야, 그래도 이번에 전부 다 3종 세트 전부 다 주면서 뭐 나름대로 그래도 2주년에 걸맞는 그런 이벤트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서버 이전에 대해서도 일단 공지가 올라왔는데, 자, 서버 이전권 판매 기간을 보시면은 1회차는 6월 21일 날, 6월 21일이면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1시부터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때 이전하실 분들은 빠르게 이전권을 구매를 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이때 만약에 이전권을 구매를 못 하셨다면은 이제 2회차 6월 24일 날 똑같이 1시부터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때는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서버 이전 기간 같은 경우는 6월 20일 1시부터 이제 6월 27일까지 이전을 할 수가 있고요. 구매 가격은 2500다이아. 자, 그리고 각 서버별 입장 가능한 상태를 보자면은 뭐 프레야 1서버는 혼자, 7서버 혼잡이고 오딘 4서버 혼잡, 헤임달 7서버 혼잡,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보통 보통 여유 이렇게 있는데 아마 이런 서버 말고는 다 여유로울 거야. 지금 제가 있는 토로 7서버는 보통이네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전하실 분들은 이거 조금 참고해 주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서버 상태가 혼잡인 경우는 매우 적은 수의 인원만 이동할 수가 있고, 길드 단위의 대규모 이동은 이제 잘 넘어가야지. 그리고 5차 서버 이전은 이제 미미르 서버도 다른 서버로 이전할 수가 있으며 다른 서버에서도 이제 미미르 서버로도 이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번에 미미르 서버 뭔가 굉장히 좀 혼돈의 카오스인 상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서버 이전권 이제 제작식을 지금 보자면은 무기영상 소환권 교환 상자 1개, 그리고 2번은 아바타 탈것 소환권 교환 상자 1개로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사용하지 않을 분들은 이걸로 교환해가지고 뽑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서버 이전은 뭐 다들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2주년까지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죠. 어쨌든 이번 2주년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진짜 많은 분들 다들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혜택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